바로 그 자들이 쇄신 박힌 몽둥이로 사람들의 머리를 내리치던 바로 그 자들이 새누리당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혈서로 천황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애국자를 때려잡던 일본군 장교의 딸이 바로 박근혜입니다, 여러분.
다카키 마사오 딸
이 자들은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국민을 나라의 주인이 아니라 자신들이 이 나라의 주인이고 국민은 몰면 모는 대로 몰리는 개돼지 지배 대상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들은 믿는 게 있습니다. 나라를 팔아먹고 나라를 분단시키고 쿠데타를 일으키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학살하고서도 단 한 차례도 제대로 책임진 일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도 시간만 보내면 언제든지 건토중래 되돌아올 수 있다고 믿는 바로 그런 흉악한 자들입니다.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그 자들을 이제 응징해야 할 때가 됐습니다. 이제 우리가 다시 싸워야 할 때가 됐습니다. 대통령도 죄를 지으면 예외 없이 처벌받는다는 사실을 증명해야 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평등한 나라임을, 이 나라의 주인이 국민임을 이번에 증명합시다, 여러분.
두려워합시다.
우리가 싸워왔습니다. 사일구에서 오일팔 광주에서 팔십칠 년 민주항쟁에서 저들을 싸워 조금씩 이겨왔습니다. 그러나 역사는 진보했지만 저들의 반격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잠시 한눈판 사이에 역사는 퇴보하고 저들은 우리를 다시 능멸하려고 합니다. 싸웁시다, 여러분.
싸우겠습니다.
이제 이 나라의 운명을 걸고 생사에 건 운명의 대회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부터 저들을 몰아내고 자유와 평등, 인권과 평화가 가득한 나라를 만듭시다, 여러분.
싸웁시다.
나라를 팔아먹고 분단을 시키고 쿠데타를 일으키고 학살한 저들을 절대 용서하지 말고 책임을 물읍시다. 모두가 평등하고 공정한 경쟁이 보장되는 진정한 자유로운 나라, 진정 평등하고 통일된 평화로운 나라 만들어갑시다, 여러분. 우리가 주인입니다. 그들이 우리의 종임을, 우리를 존중해야 되는 대리임을, 우리가 월급 주는 머슴임을 우리가 증명합시다, 여러분.
삼십육 년 전 이날 이 자리에서 죽어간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산하에 간 윤상원 열사와 그 동지들을 잊지 맙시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우리의 손으로 우리의 미래는, 우리의 다음 세대는 희망과 꿈을 갖고 살 수 있는 그런 민주공화국을 우리가 완성합시다. 여러분, 여러분이 이 나라의 주인입니다. 저도 그 역사의 현장에 함께하겠습니다. 자유와 평등, 인권과 평화를 위해서 목숨 바쳐 싸웠던 그 광주 정신을 잊지 않고 역사의 현장에서 온 국민이 임의를 위한 행진곡을 제창하는 그날까지 그 역사적 투쟁의 현장에서 저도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함께 싸우겠습니다.